위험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.
좌측으로 한 컵 오르막 봤습니다.
이어서 이태요를 여기서 손자가 강조하고 싶은 건 싸워서 이겨야 한다.
육 미터, 육 점 오, 육 점 오 한 컵.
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. 적과 나의 상황을 객관적으로
나이스. 자, 우측 공 한 개 똑바로 치면 안 들어가니까 우측 공 한 개 이 점 오, 이 점 오.
보통 뭔가 한마디가 하신
나이스 버디.
지는 싸움이라고 느끼는 순간
자, 똑바로만 치면 됩니다.
먼저 기세를 만들어야 된다. 농구 경기에서
오 점 이 미터.
좌측으로 세 컵 봤습니다.
규현 씨, 저 시민이에요.
나이스. 한 컵.
좌측으로 한 컵 오르막 봤습니다.
칠, 팔 미터 느낌 한 컵, 팔 미터 한 컵.
지역간의 내용을 보겠습니다. 적의 상황을 잘 살펴 승리하려면 지역의 상황을
나이스.
좌측으로 두 컵 내리막 봤습니다.
이규열은 손자를
자, 좌측 두 컵, 칠 미터.
전쟁은 단순한 정면 승부가 아니라 상대의 약점을 보고 활용하는 뒤바꾸는 싸움.
나이스. 두 컵 반이라고 하는데 두 컵 반이 아니에요. 어, 요런 게 함정이에요. 제가 봤을 땐.
좌측으로 두 컵 반 오르막 봤습니다.
저는 한 컵 정도만 한번 봐볼게요. 느낌. 삼 미터 이십, 한 컵.
정답.
아, 내리막이죠. 육 점 오 두 컵, 육 점 오에 두 컵. 나이스.
바로 내리막 봤습니다.
삼 점 구인데 내리막 있어서 그냥 삼 미터 느낌으로만 한번 쳐볼게요. 느낌. 똑바로.
자,
좌측으로 홀컵 안쪽 오르막 받습니다.
그냥 똑바로 친다는 생각으로
이 고래는 공부한 자본주의 반대편을
똑바로 삼 점 오 똑바로. 나이스!